안녕하십니까. 안세회계법인의 대표 박윤종회계사입니다. 오늘 510강은요. 외부감사, 즉 그 외부에서 이 회사의 모든 뜯어보는 창과 같은 역할에 그거에 대해서 내부회계에서 어떻게 대응해 주는지 이런 방패와 관련해 가지고 이런 컨설팅을 회계법인이 전부 다 하는데, 한 회계법인에서 똑같은 회사를 할 수는 없고 외부감사를 어떤 회계법인이 한다면 그 회사에 대한 내부회계는 다른 회계법인이 해야 되는 것이죠. 그런 회계법인 소속 회계사들, 특히 우리 안세 사람들이 어떻게 창의적으로 PA 업무를 하는지 그런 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은 이번 새해 2월 9일자 안세 재경저널 내지에 이렇게 제가 썼어요. 그래서 한번 찰칵하시면 되고 그걸 그대로 출력을 했으니까 한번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많은 업무를 회계법인이 과거에는 이제 회계감사, 기장 이런 뭐 몇 가지 개념을 중심으로 했지만 세무신고, 지금은 이제 굉장히 그 종합적 컨설팅 회사로 덜 발돋움했죠. 특히 큰 회계법인 4개가 더욱더 발전을 하고 있고, 다른 회계법인도 이제 거기서 파생되는 일들이 꽤 많이 있고, 또 거기서 나오는 사람들이 또 거기서 업무를 습득한 걸 가지고 일을 하다 보니까 아주 종합 컨설팅 회사와 똑같은 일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도 안세도 그렇게 이제 많이 하고 있는데, 한번 이걸 한번 제가 들은 대로 본 대로 한번 쭉 요약을 해보겠습니다. 자, 창업 자문이라는 걸 이제 많이 하는데, 법인이 설립이 돼야 되니까 처음에 설립이 돼서 이제 만들어지는 거니까 창업 자문부터 시작을 한다 치면 그거에 대해서 이제 자금 조달이 있어야 되고 안내를 하고 투자은행이나 이런 섭외를 해주기도 하고 사업계획서를 작성해서 이제 미래지향적 사업계획을 작성해가지고 재무제표 계획서 작성해서 제출해주기도 하고 창업 지분구조 설계, 왜냐하면 처음부터 지분구조가 잘못되면 나중에 고생 많이 하는 사람을 많이 봤어요. 그래서 여러 단계별로 자금조달 자문에 대해서 비용적 투자 배분 비율을 결정해주고 가족 간의 어떤 지분 분산 같은 거 이런 컨설팅을 합니다. 청년 창업에 대한 지원도 하지고 중소기업에 대한 설립 자문을 하는데, 이제 법인 전환 같은 거, 개인사업자, 자영업자가 이제 어느 정도 이륙 단계를 거쳐서 법인으로 간다고 할 때의 법인 전환 이런 것도 이제 자문해 줄 수 있는 것이죠. 그 다음 이제 창업 자문이 되면 이제 또 가장 중요한 게 그거에 따른 회계 업무가 어떻게 될 것이냐, 이제 내부 회계 처리, 내부 감사 대응되는 모든 문제, 회계 정리, 분반기 재무제표, 연결 재무제표 이런 것들을 많이 하고, 특히 외부 감사자 창에 대해서 바로 이 방패 역할을 하는 회계 자문은 이제 그런 연간 재무제표 작성을 중심으로 해서 그 중에서 가장 어려운 게 이제 그 기업 실무자가 현금 흐름표하고 주석사항 작성하는 거예요. 그걸 또 작성해주고 연결 재무제표 아니면 해외 모기업 간의 통합 재무제표에 대한 그 회계 분개 이런 걸 한다 이런 얘기죠. 외부감사 수감 현장에 대해서 경리부장과 똑같이 앉아서 대응해주는 역할도 한다. 일종의 회계감사 변호사 역할을 하는 것이죠. 이런 것이 회계자문이라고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수반되는 게 조세자문이 바로 국내 세무 전략, 세무 조정, 세무 대리, 이전 가격 과세 문제, M&A에 대한 세무 이런 것들, 조세 불복 이런 것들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재무자문이라고 하는 이제 포괄적 개념이 이제 자금 관리, 자산부채, ALM, AS, Asset and Liability Management 이런 개념으로 관리해 주는 거. 그것도 이제 그 기업 사업자하고 오너하고 같이 맞대면서 보면서 이렇게 해야 이게 더 좋은 토론이 되지, 혼자만 보고 있으면 이제 또 잘 편향될 수가 있습니다. 재무제표 구성원에 대한 균형적 여러 가지 그 구성 항목에 대한 균형화, 그 계정 과목 잘 설정하는 것도 중요하시고, 유무상 증자, 재투자와 배당 전략 같은 것도 재무자문의 범위에 속합니다. 그럼 이제 요새 한창 오스템 임플란트의 그 2천억 이상의 횡령 사건 관련된 것인데, 내부회계 관리제도에 대한 설계, 시스템 통제. 그러니까 이게 내부 관리제도가 아주 효율적 시스템 설계가 됐다 하더라도 이거를 실시하는 회사가 그를 제대로 잘 하지 않으면 곤란하죠. 그러니까 이렇게 빵 2천억이나 총 자본금이 2천억인 회사에서 2천억이 그냥 통제도 없이 나갔다는 게 말이 안 되는 것이죠. 내부의 시스템에 대한 소프트웨어, 하드웨어 도입에 치적 정착 자문을 하는데, 예를 들어서 이제 이런 게 뭐 100억 이상의 자금은 회사 대표하고 누구가 사인해야만 나간다든가 뭐 이런 식의, 아니면 OTP 카드를 누가 보관하고 하나를 더 보관해서 관리한다든가, 아니면 10억까지는 이제 실무자가 이렇게 지출할 수 있지만 그 이상부터는 아예 그 통장이나 이 비밀번호를 이제 오너나 대표가 갖고 있으면서 산다든가, 아니면 통장을 분리해서 통상적인 자금은 이제 쓰지만 특별 자금은 다른 통장을 특별히 승인 받아서 해야 한다든가, 이렇게 이제 만약에 그 이 블로킹 시스템이나 그레이딩 시스템을 했다면은 이런 큰 사고는 벌어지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해요. 그래서 내부회계 시스템 도입, 효율적 구축 설계가 저희 안세회계법인의 아주 주요 업무 중에 하나가 됐습니다. 그 다음 이제 IFRS 전환 자문 같이 상장 코스닥 비상장 대기업은 IFRS를 회계 처리를 해서 만들어야 되는데, 평소에는 일반 회계 기준대로 많이 하고 있다가 그 연말 가서 IFRS 전환을 할 수도 있고, 아니 IFRS로 아예 회계 처리가 돼 있는 경우, 회계 시스템이 돼 있는 경우도 있는데, IFRS라는 회계 처리 시스템 자체가 굉장히 방대하고 여러 가지 케이스를 다 집어넣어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어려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차라리 심플한 일반 회계 기준대로 처리한 다음에 나중에 전환을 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다. 그런 얘기죠. 그 다음 이제 가치평가, 기업 전체에 대해서 DCF나 상준법상 평가하는 게 있고, 특정 사업 부분이나 특정 사람 부채, 또 CB 영업권 평가, 아니면 지분 가치, 정업분의 스톡옵션 가치, 뭐 재무실사, 부채 이런 것들도 전부 다 저희들이 하는 업무 중에 하나다. 가치평가 업무로 중요한, 특히 이제 이 12월 말에 걸려있는 재무제표에 대한 계정과 뭐 투자 자산이나 관계회사, 자회사에 대한 가치평가가 굉장히 중요하다. 그런 얘기죠. 그다음 기업 매매 업무, 이 deal business advisor라고 하는데 이런 것도 하고 있어요. 기업 인수 합병, M&A 자문, 구조조정, 회생, 파산, 부동산 취득, 개발, 분양, 타당성에 대한 판단, 또 자산 처분, 매도, 매수 등 각종 거래 자문, 타당성 평가, 기업 경영 지분권에 대한 이제 단계적 매각, exit 하는 전략, 사업 타당성 분석, 뭐 이런 것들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실제 그 기업 오너들이 이제 가업 승계를 할 자녀가 없으면은 그때부터는 서서히 지분을 타인이나 경쟁자한테 매각하는 설정을 하는데, 그때도 직접 나서면은 갑자기 잘못했다면 이제 기업이 와야 되니까 우리 같은 회계법인 사람들을 내세워서 중간에 여러 가지 조건을 알아보고 이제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어느 정도 안정화된 계약이 나오면 그때 지분을 매각한다는, 이렇게 하는 것이 이제 정보도 비밀을 유지할 수 있고 또 문제없이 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이 된다. 그럴 때 저희들 회계법인 회계사들이 기업 지분 매매에 많이들 따라다니면서 자문을 해주고 있다. 그런 얘기죠. 그다음 경영 컨설팅, 재무 경영 지원, 기업 업무 흐름이나 공정 개선, 전사적 자원 관리, ERP 시스템에 대한 것들, 국제거래 자문 활동하고 있고, 또 위험 예방 자문이 있어요. 기업 부정에 대한 예방 실사, 포렌식 실사, 그 오스템 플란트 같은 그런 말도 안 되는 돈이 나가는 거를 저희들이 미리 이제 이렇게 자문하면 한 달 단위로 재무가 어떻게 움직이고 있다는 걸 알려주면, 그때 실사를 해서 알려주면서 이제 그 금액이 이상하게 흘러가면 미리미리 워닝을 줄 수가, 경고할 수 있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이제 기업 정보 보안이나 IT 컨설팅, 내부 감사 등도 역할을 한다, 그런 얘기예요. 기타 자문으로서 인사조직자원, 보험 충당계사, 민형사소송 자원, 자문, 자금조달 투자 할선, 경영진의 의사결정에 대한 조언 이런 것들도 하고 있고, 특히 요새 이제 ESG라고 환경, 사회, 기업의 투명성, 경영, 거버넌스 이런 거를 하고 있는데, 이게 이제 기후변화가 있어서 이제 전 세계 지구인이 살아가려면 이 기후가 재생에너지로 전환된다든가 아니면 기본적으로 친환경이 돼야 한다든가 석탄이나 석유를 줄이고 원자력으로 대체해서 그걸 땅 밑에 묻어가는 방법을 한다든가 이런 것들을 하는 것이 이제 ESG 자문인데, 그래서 어떠한 원자재를 썼느냐, 이제 ESG에 적합한 환경 문제를 일으키지 않는, 노동 문제를 일으키지 않는 방법으로 원자재를 조달해야만 하는 것이 기업의 책임이다. 생산 설비의 개선 변화, 친환경 제품의 전략, 친환경으로 어떻게 제품을 만들어내서 소비자한테 이해시킬 것인가, 사회 적응 기여활동, 회사의 사회봉사 이런 것도 안내해 주는 것, 그리고 또 기업의 운영 거버넌스에 대한 최적화 시스템을 개발해 주는 것, 또 탄소 통제에 대한 인증 업무 등을 해주는 것, 이런 것들이 이제 저희들 ESG 자문의 중요한 역할이다. 그래서 저희들도 ESG의 여러 업무를 전담하는 본부가 하나 탄생이 돼서 열심히 활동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10가지의 이 여러 가지 이 기업 내부에서 일어나는 활동을 저희 안세회계는 주로 일을 하고 있고, 외부 감사도 일부 하고 있는데 이거의 컨설팅을 주로 많이 하고 있는 것이 저희 회계법인 영업부의 수백 명의 역할을 하고 있다, 이런 얘기죠. 고맙습니다. 안세계 대표 박윤종이었습니다.